안녕하세요. 무더운 여름, 네, 잘 자라는 식물 소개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보시는 식물은 에키네시아라는 식물입니다. 이 식물은 노지 활동도 가능하고요. 다년생으로 재배될 수 있는 야생화입니다. 이 에키네시아는 국화과에 속하는 해바라기 속에 속하고, 네, 씨앗은 속씨식물입니다. 매년 여름 이렇게 화단에서 잘 자라는 화단용 식물이고요. 또 요즘에는 실내에서도 많이 기르고 있습니다. 에키네시아는 색상이 다양해서 네, 노랑색, 빨강색, 주황색, 분홍색, 하얀색, 뭐 보라색, 아주 꽃 모양도 다채롭고 꽃색도 다양합니다. 이 식물은 어, 비가 많이 오는 장마기에도 잘 자라고요. 네, 지금같이 이렇게 혹서기에도 무더위에 잘 견디는 대표적인 여름 식물이지요. 이 식물은 북아메리카 중심부가 원산지라 합니다. 북미 원주민들은 이 식물을 민간 약초로 쓰였어요. 특히 치통이나 인후염에 사용했다고 합니다. 어, 에키네시아의 효능으로 보면은요, 면역력 체계를 강화시키고 염증을 개선합니다. 또 통증을 완화시키고요. 피부 건강을 개선한답니다. 정신 건강도 좋아지고요. 소화를 촉진한답니다. 아, 특히 독감 예방과 또 백혈구 생성에 도움을 주고요. 관절염, 습진, 두통, 치통, 여드름, 뭐 몸 구석구석 안 좋아지는 곳이 없네요. 아, 이 식물은 어, 말린 꽃을 뿌리와 줄기, 뿌리, 네, 전체 다 이렇게 달여서 네, 드시면 좋아요. 네, 너무 과하면 안 되겠지요. 어, 취향에 따라서 생강이나 대추를 넣어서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. 이 식물이 허브 같진 않은데 허브예요. 인디안의 허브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식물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어요. 네, 약국에서 이 식물을 에, 꽃 모양이 그려져 있는 네, 그런 약도 있고요.
에키네시아는 어, 이렇게 여러가지 효능이 있고 좋아서 꽃말이 영원한 행복이랍니다. 이 식물을 만나면은 항상 행복해진대요. 보시면은 꽃의 중앙에, 네, 보이죠? 네, 성게도 닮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밤송이를 닮은 모습도 닮았지요. 네, 그래서 이름이 지어졌나 봐요. 씨앗도 파종 잘 되고요. 네, 가을에 씨앗을 따서 심으면 아주 잘 됩니다. 예, 안발화 종자이기 때문에 네, 꼭 씨앗은 덮어줘야 됩니다. 요즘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이용을 화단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실내에서도 이용한다 그랬죠. 꽃이 좀 강해요. 강하고 예뻐서 꽃꽂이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. 네, 실내에서 화분으로 지금 이렇게 화분 보이는데 이걸 예쁜 화분에 심어서 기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어, 플랜테리어 효과도 있, 지만은 특히나 포름알데히드나 벤젠, 톨루엔 등 에, 실내 공기가 안 좋아지는 곳에서 네, 제거하는 효과가 아주 좋답니다. 오늘 어, 에키네시아라는 식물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어요. 어, 에키네시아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은 구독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에, 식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